두 고택은 조선 초기에 그 성리학자이신 정여창 선생님이 태어나신 생가입니다. 정여창 선생님은 1450년에 태어나셨는데 동방 5현에 속해 있는 아주 훌륭하신 인물입니다. 일두는 그 정여창 선생님의 호입니다. 호인데 두자가 좀벌레 두자로서 나는 한 마리 좀벌레라고 해서 자기 자신을 굉장히 겸손하고 겸양을 갖춘 사람입니다. 그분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은 후에 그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도 아주 존경하는 인물로 내가 한 50년 먼저 태어나서 일두 선생님과 같이 공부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할 정도로 그렇게 훌륭한 칭송을 받는 인물입니다. 지금 이 집에서 일두 정여창 선생님이 탄생하셨습니다. 성리학의 기본 이념인 하늘과 땅과 사람을 표현했다. 그래서 천지인의 기본 이념이 그대로 들어있는 집이고요. 저기 누마루에서 보시면 저 멀리 지리산 천왕봉이 조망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현판에 문헌세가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일두 선생님의 시호가 문헌공입니다. 그래서 문헌공의 집이라 해서 문헌세가라 했고, 그 안에 거의 이 집의 가훈처럼 충효절의가 아주 활기찬 글씨가 있습니다. 저 글씨는, 저 희호는 이 집의 거의 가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 위치는 경상남도 함양군 지곡면 개평리고요. 이 개평마을에서 가장 터가 좋은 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안채는 1690년, 지금으로부터 한 330년 전에 세워졌고요. 그리고 바깥 사랑채는 1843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조선 초기의 건축물과 조선 후기의 건축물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보시는 이 사랑채와 안채는 건물이 아주 훌륭하고 아름다워 우리나라의 5대 명품 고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